United Penguin Kingdom, 그 펭귄 제국을 저기 건설하는 게임인데 범고래가 쳐들어온대요. 펭귄 마을이 이렇게 있네요. 튜토리얼 한번 가봐야겠죠? 튜토리얼 시작했습니다. 와, 뭐가 많다. 뭔 소리야? 아, 펭귄들이 우는 소린가봐. 직업 메뉴, 직업, 유휴 펭귄, 쉬고 있는 펭귄을 확인해보래. 메뉴, 아, 여기 있네? 이건 뭐야? 아, 쉬고 있는 펭귄 5마리? 아, 너 쉬고 있냐?
팽아.
직업 배정이 가능합니다. 건축업자 쉼터는 공사에 착수할 때까지 건설업자가 머물면서 대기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건축업자 쉼터를 배치하고 일부 펭귄에게 배정해봅시다. 아, 건축업자의 쉼터를 먼저 설치를 하고, 우와, 쉣. 건설 어떻게 해? 아, 여기다, <laughs> 씨. 아, 여기다 해야 돼? 꼭? 아, 여기다 해야 되나봐. 건설했습니다. 근무자 배정, 건축업자의 쉼터.
바보.
근무자를 배정해볼까요? 유휴 펭귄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유휴. 유휴 펭귄한테 배정. 가. 가, 임마. 배정 어떻게 하지? 야, 너 가라고!
아니 투토부터 막히면 어쩌자는 격후?
너 몇 살이야? 왜 안 가는 거야? 어떻게 가라 하지? 아, 건축업자의 <laughs> 쉼터에 이거 화살표 이거 개수를 올리면은 다들 이렇게 모이네요, 일로. 오케이, 건축업자들 모아놓고, 야, 물범이 자꾸 뭘 훔쳐먹는데? 이 새끼 이거? 이거 훔쳐먹는데 얘가? 이제 공사를, 아, 창고는 재료를 보관하고, 창고 지어야지. 창고 짓고. 야, 건축업자들이, 이제 건축업자들 간다. 창고 지으러. 여기 가가지고 박스를 날라서, 오, 와, 씨, 개빨리 짓네. 새끼 펭귄의 휴식 공간이 필요하대. 아, 집 지어줘야 되겠다. 새끼 펭귄들. 아, 이거 죽이고 싶어, 이거. 어린이집. 아, 진짜 펭귄 마을이네, 마을이기는. 어린이집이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그렇지, 그렇지. 새끼 펭귄을 클릭하면 어른 펭귄으로 성장할 때까지 남은 시간 볼 수 있대. 어른 펭귄과 새끼 펭귄은 다른 주택에 거주한대. 우리 집에, 나 새끼 펭귄 2마리 있었지 않았어? 케인이랑 소이단 어린이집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자, 건설 가보자. 뭐 건설해야 되지? 아, 어른 펭귄들 사는 곳. 요쪽에다가. 아, 잠깐만, 좀 잘못 지었다. 여기다 지었어야지 초품화 되는 건데, 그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어품화. 아, 까비. 이거 좀 길 건너야 되거든요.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집값 떨어지는데, 이거. 오케이, 집 금방 짓네요. 됐습니다. 이제 모든 펭귄에게 휴식 공간이 생겼대. 각 주택의 번식 가능성은 교배율에 따라 다릅니다. 이제 짝짓기를, 아, R 버튼을 클릭해서 짝짓기를 허용해봅시다. R 버튼이 어딨어? 여기 교배율 낮음.
형 루리가 형 좋아한.
국가에서 교배를 금지시켜놨어 지금? 짝짓기 빨리 허용해. 새끼. 아, 허용했습니다. 펭귄들이 좋아하네요. 짝짓기 <laughs> 허용했더니.
복번호 팽.
과학에 집중을 해보지. 아니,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새끼 펭귄이 어떻게 태어나는지 궁금한데. 아, 과학 허브에 근무자를 배정하래요. 야, 과학자 한 명 와라. 그렇지. 아, 여기 쉬고 있던 애 있었거든요. 샘슨? 과학 허브엔 샘씨가 낫지. 아, 물범. 얼음창 포탑. 드디어 물범 새끼들 처치할 수가 있다. 오케이. 야, 빨리 줘봐. 그렇지. 좋아. 근무자 한 명 와. 왔다, 여기. 갈겨! 죽여버려! 그렇지! 진짜 죽여버리네?
오, 오, 씨, 쩔어. 와, 나이스. 방어탑의 펭귄들은 사적인 일로는 이곳을 절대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노동 착취 아닌가요? 이거 휴식을 좀 줘야지. <laughs> 범고래가 접근. 아, 범고래 온다. 범고래가 이거 공격한다는 것 같은데? 얼음 대포탑? 얼음 대포탑을 지어보겠습니다. 빨리 지어라. 야, 일하는 애가 없나봐. 빨리빨리 새끼 낳아야 되겠어 이거. 짓기 시작했습니다. 와, 엄청 크다. 자, 얼음 대포탑 근무자 배정해주고. 야! 범고래 씨. 개쎄. 야, 개 무서워. 야, 터진다. 오메? 야, 왜 이렇게 세? 왜 공격을 안 해? 야, 죽여버려! 아, 도망갔는데? 어떻게 해야 돼? 범고래 건물을 파괴했대. 장식품? 장식품은 행복 포인트를 줄 건설한대. 꾸며줘야지, 애들도. 새끼 펭귄이 재밌게 놀게 회전목마 건설하래.
범고래 208.
나이스! 아, 이번엔 얼음 펭귄이 놀게 스케이트장을 건설해보래요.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얼음 펭귄 놀이. 학교? 그래, 학교 가야지. 초등학교겠지, 이거? 학교 이거 뭐 이글루야? 뭐 연필만 박아놓으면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뭐 연필 박아놓고 사칙연산 써놓으면은 뭐 다 되는겨? 이거? 학교 누가 갔어? 학교 갔습니다, 애기들이. 아, 오, 튜토리얼 완료했어. <laughs> 튜토리얼 개길어. 오케이, 이제 바로 게임 시작 들어간다. 우주 팽마 커브 지어주고, 일단 집을 조금 이렇게 붙여서 지어주고, 풍력터빈 하나 더 지어주고. 아, 근데 이거 일하는 사람이 너무 없는데? 이거 하나 더 짓자. 건축 근무자 쉼터. 약국 지어야 되지. 약국 지어주고, 그 다음에 풍력 터빈을 여기다 하나 더 지어주자. 그치, 여기에 근무자 배정해주고. 아, 근데 새끼들을 빨빨 낳아야 되는데 새끼들이 성인이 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야, 학교 지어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일하는 애들이 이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언제 돼 이게? 아니 펭귄이 별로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 물범이 이거 공격 오는 거 해야 되는데 근무를 아무도 안 하네. 이거 어떡하면 좋니 이거. 왜 근무를 안 하는 거야? 눈벽돌이 없어서 안 하는 거네. 눈벽돌 만들어야 되는데. 빨리 해. 오케이. 이거 빨리 지어.
시장 잘못 만나서 새해 연휴에 야근하는 펭귄들 불쌍해.
아, 근데 펭귄이 너무 없거든? 그 번식을 왜 안 하는 거야 얘네? 교배율이 왜 이렇게 낮아? 범고래까지는 못 막아도 일단 지금 물범은 막을 수 있거든요? 이거 봐, 맞지? 됐어. 이거 봐. 잡잖아.
일을 저렇게 시키는데 애를 언제 낳냐?
아니 그런가? 안 늘어나지 왜 이게? 애기가? 쉬어야 되는겨 그러면?
번식을 왜 안 하냐면 밤이 안.
그리고
팽마님, 펭민들 행복도가 낮아서 출산율이 낮은 것 같은데 장식 같은 걸 좀 해보면 어떨까요?
아, 행복도가 낮아서 그런 건가?
양도 좋겠네.
회전목마 해줘야겠다. 행복도 올라가지 않을까? 얘 이거 뭐야, 물범 공격. 야, 미친 물범 새끼들 뭐 하는 거야? 야! 니네 뭐해? 아, 야, 왜 이렇게 많이 와 갑자기? 이거 막아야 돼 이거를? 다 털렸어? 그래, 나누고 살아야지 이웃끼리. 나와 니네 집에 가. 아, 이래 집에 가서. 얘 집 들어갔다 얘네. 잠깐만, 새로운 소식 들리나?
야, 병 걸렸나봐. 체력이 0이야. 약 받으러 간다. 약국 간다. 드디어 약국 갔다. 물고기도 먹고 집으로 돌아간다. 야, 됐어. 애기 날 수도 있겠다 이제. 냉각기. 아, 춥게 해줘야 돼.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이다 했는데 꿀벌심이 지어놓고 한 방에 다 털린.
춥게 해줘야 서로 붙을 거 아니여. 얘네를 춥게 만들어야 돼. 지금 12마리. 야, 애기 5명 됐잖아. 언제 됐어? 학교 교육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대. 아, 어른이 돼야 돼 또? 어른 펭귄 되려면은 학교 교육을 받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학교를 만들어야 돼. 그럼 과학 포인트가 필요해. 과학자는 과학 허브 일하는 사람 없으니까 안 되지. 이래 이 새끼들아, 일 안 하냐? 과학 포인트. 야, 과학 포인트 빨리 본다. 오케이, 학교 지어. 바로 학교 보낸 다음에 바로 노동시켜야 돼. 지금 성인이 필요해. 성귄. 행복하게 빙상장 지어줄까? 오케이, 연간 지원금 받았다. 나이스. 그럼 뭐하냐. 야, 저게 있어. 펭귄이 있어야 되는데. 야, 성인들이 안 늘어나. 어떡해. 애기들 어떻게 키우는 거요? 물범 또 왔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애들이 행복도가 떨어지고 있다고? 어떻게, 어디? 아니야, 애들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근데 아, 물범 <laughs> 퍼가세요.
퍼가요.
일만 주구장창 하는 어른들 보고 어른이 되기 싫은 게 아닐까.
아닌가? 야, 이민자 받는 거 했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아, 이거 2마리 왔나봐. 이민자 2명 왔나봐.
행복지수 15인 마을에 누가 이민우라크.
아, 이거? 행복도가 너무 낮네? 아, 범고래 온다! 야, 범고래 죽여! 아니, 얘 미쳤어. 너무 세. 얘가 공격을 못하나? 공격을 못하네. 하지마. 근무하지마. 일 좀 그만 시키자. 너무 일 시켰어. 고등학교를 빨리 지어야 된다고?
속보.
고등학교 빨리 지어야지 성인이. 야, 석재 뭐야? 석재가 어디서 나는 거야? 혹시 해양 쓰레기 수집기가 캐나? 왜 안 짓는 거야? 지을 사람이 없는 거야? 어? 야, 석재 추출기가 있네. 과학 포인트 300 필요하고. 근데 석재 추출기가 만들려면은 플라스틱이 필요해. 그럼 과학 포인트가 500이 있어야 되는 얘기야. 과학 포인트를 지금 빨리빨리 올려야 되잖아. 과학 허브. 이것도 석재가 필요하네. 과학 허브도. 얘 뭐해? 얘 아픈가 봐. 약초가 없대. 나 약초 캐는 거 있지 않아? 아, 갖다 놓으면, 아우, 다 털려. 음식 다, 72, 71, 아니, 약국은 2개나 했는데 이거 약초, 야, 약국 하나 팔어. 플라스틱 생겼어. 플라스틱 생기면 나 뭐 할 수 있어? 아, 석재. 플라스틱 40개 필요해. 그럼 뭐 해야 돼? 플라스틱 재활용 공장 만들어야 돼. 만들 수 있어. 아니야. 과학 200이 필요해. 우리 귀여운 펭귄들, 과학을 빨리 모으세요. 아파요? 아파요? 약국 가요. 약초가 없어요? 어? 연간 보고서. 어른 8명 늘었고 새끼 5명 늘었고. 아, 1년이 지난 거야? 아, 송년회 한다. 나이스. 벌써 1년. 아, 송년회 한다. 송년회. 펭귄들, 다음에는 내가 약초도 많이 캐고 과학도 캐고 뭐도 캐고 해서 플라스틱도 해가지고 아주 활성화된 것을 만들 거예요. 축하합니다. 이 무료 버전을 완성하셨습니다. 끝이야? 아!
이래야지.
아니, 튜토리얼만 <laughs> 개같이 시키고 끝이야?
내년은 없다 님.
펭귄 왕국은 망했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걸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 말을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